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밤새 <laughs> 안녕하셨습니까? 밤새 잘 주무셨죠? 2023년 12월 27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는 오늘 이 산을 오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하루 하루 과연 내가 할 수 있었던 일, 할 수 있는 일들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핑계대고 게으르고 나태하고 아유 내일 하자 했던 일들은 또 무엇이었을까?를 생각해 봤습니다. 사소한 냉장고 정리부터 사소한 서랍 정리까지 이 주부가 엄마가 알아서 할 수 있는 일들은 참 다양하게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오늘 아침 가스대, 싱크대와 또 그 환풍기 돌아가는 후드를 닦으며 어떻게 닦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비누 트리오에다가 락스를 조금 듬뿍 부어서 섞어서 수세미 두 개와 함께 일단 기름때 6개월에 한 번 정도 닦지만 그래도 이렇게 기름 먼지 이런 것이 쌓여 있는 것을 일단은 촉촉하게 물을 세제 용액을 묻혀 놓습니다. 그리고는 한 5분 10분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부를 동안 앉아서 나 나름대로 오늘 있을 일에 대해서 <clears throat> 계획을 세우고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세미와 걸레를 갖고, 물론 그 가스레인지 위에는 이렇게 기름물이 오염된 기름물이 떨어지니까 신문지를 좀 넓게 깔았습니다. 그리고는 슬슬슬슬 닦기 시작했습니다. 박박 닦지 않아도 돼요. 세제 용액과 락스가 함께 포함되면은 그렇게 힘이 들게 박박 닦지 않아도 때가 자연적으로 불어 나옵니다. 그렇게 두세 차례를 하고 난 다음에 물걸레질을 한 세 번 했습니다. 반짝반짝반짝 깨끗해졌습니다. 마음도 깨끗해졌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은 그런 일들입니다. 마당을 둘러보아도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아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일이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서 내가 내 팔다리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움직이지 못할 지경이 되었을 때 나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 기나긴 24시간을 무엇을 하면서 소일하면서 지낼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면 조금은 마음이 그렇습니다. 내 집에서 또한 골목을 청소하면서 또한 장독대나 마당이나 텃밭을 정리할 수 있는 일 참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TV 앞에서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프로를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나 저 역시 참 좋아합니다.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손수 여러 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집을 지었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 걸 볼 때 저는 참 훌륭하구나, 정말 배울만하구나. 그런 의미에서도 우리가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우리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는 365일 중에 제 마음을 밝히려고 이제 근처 가까운 샵에서 풍선을 사다가 정말 별로 비싸지 않는 그런 물풍선이든 하트풍선이든 풍선을 사다가 불어서 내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집 대문 앞에도 붙이고, 내 방에도 붙이고, 내 마음을 풍선처럼 붕붕붕붕 띄워보고 싶어서요. 즐겁게 살자는 의미겠죠. 기왕이면 한 번뿐인 인생인데 우울하고 그냥 남들을 비난하고 또 어짜고 어짜고 이렇게 심술사나운 이렇게 입꼬리를 이렇게 쳐져가지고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기왕이면 한 번뿐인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죠? 저희는 정말 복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머니께서 너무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저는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딸내미한테도 좋은 엄마가, 훌륭한 엄마가, 마음 따뜻한 엄마가 되고자 참 많이 애를 쓰고 살아왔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엄마로서 살아가는 거는 이거보다 더 행복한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엄마로 살아가는 것. 그리고 한 남편의 아내로 살아가는 일 역시 참 고무적입니다. 코 골고 자고 있는 남편 한번 쳐다보셨겠죠? 많이 쳐다보셨겠죠? 얼마나 가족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고 저 손발이 닳도록 노력하고, 네, 자존심 상하는 거 다 내려놓고 구겨가면서 혀 짧은 소리까지 해가면서 살아왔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내 남편이 아니더라도 지나가는 많은 아버지들 계시잖아요. 어머니들 계시잖아요. 얼마나 훌륭하십니까? 정말 악한 사람들은, 마음이 삐딱한 사람들은 10%밖에 되지 않아요. 나머지 정말 건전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오신 분들이 더 많은 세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정말 고무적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한 마음을 먹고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감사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11월 1일부터 행복 프로젝트를 정말 지금까지 끌어오고 있는데요. 57번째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 행복한 마음과 생각, 행복을 내 것으로, 내가 행복해야만이 당신도 행복하게 만들 수 있다는 그거는 정말 이 세상 끝까지 갖고 가야 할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불행하면, 내 마음이 지옥이면 지옥밖에 나눠줄 수 없다는 거는 정말 정말 진리인 것 같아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럼 떠오르는 <laughs> 태양을 보고 동쪽을 향하여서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냐 하면요. <laughs> 정말 제가 1월 1일 날 올라오고 싶었던 곳인데, 오늘 조금 일찍 올라오게 됐습니다. 여기는 정말 인왕산의 정상이 여러 군데 있는데요. 인왕산 정상 중에 한 곳이라고 할 수 있는 정말 고지가 높은 곳입니다. 300m는 안 되지만 이 동네 뒷산치고는 꽤 높은 곳입니다. 잡목이 우러져 있고, 저기 앞에 지금 여러분 눈에 보이는지 모르지만 집들이 조그만하게 정말 새끼 손톱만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고 슬기롭고 또한 기쁜 날 되시기 바라며 내 옆에 있는 사람을 행복하게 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